벌써 많이 달렸죠? 오늘은 개인적인 일이 있어 퇴근을 조금 일찍 하고 일을 보고서 머리도 식힐 겸 농장에 갔습니다. 고추가 정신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란 키가 얼마나 되는지 자로 재봅니다. 조금 크다고 생각되는 것과 조금 작다는 것과 두 가지를 재보겠습니다. 90에서 100이니까 평균 95cm로 정리하겠습니다. 고추 추비는 언제 어떻게? 고추 추비하는 현실적인 방법 시작합니다. 저 개인적인 상황이 되겠지만 정상적인 수세로 키우면 고추의 특성상 고추는 1차, 2차, 3차 시기로 과가 달립니다. 지금 표기된 적색선까지는 고추가 비슷한 시기에 1차 착과가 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곁순을 제거하고 첫 번째 방아다리 꽃과 고추를 따주고 두 번째 방아다리부터 고추가 달린 모습입니다. 저는 이곳까지 1차 착과로 분리합니다. 1차 착과 위로 많은 꽃들이 보이는데 이곳을 2차 착과 지점으로 분리하고요. 쉽게 이해를 하자면 적색선 아래가 1차 착과이고 적색선 위로 꽃이 많이 핀 노란 선을 2차 착과로 봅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여 관리하는 이유는 효과적인 추비 방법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1차, 2차 추비를 5월 18일 날 동시에 하였습니다. 추비의 종류는 고추용 고형비료이며 지속기간이 60에서 90일이라서 동시에 한 것입니다. 저는 고추를 심을 때 그리고 추비를 할 때 비닐 구멍은 최대한 작게 합니다. 병해충의 근원이 대부분 땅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며 장마 때 물이 과다하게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삼각형 구조로 추비를 하였죠. 보통은 포기와 포기 사이에 1차 추비를 복합비료 또는 요소 비료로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추비를 하면서 앞과 뒤에도 같은 간격으로 추비를 합니다. 이유는 고추 뿌리가 360도로 자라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셨나요? 1차와 2차 추비를 동시에 중앙과 앞뒤로 한 이유입니다. 때문에 준비된 양분으로 1차에 달린 고추가 많은 양분을 흡수하여도 여유 있는 양분은 2차 꽃이 떨어지지 않고 수정이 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속성이 60일에서 90일 되는 고추 전용 고형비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선추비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마지막이 되는 3차 추비는 뿌리가 이곳까지 자랐을 때 하며 역시 지속기간이 60일에서 90일이 되는 고형비료가 될 것입니다. 한여름 끝자락이 되면 고추 뿌리는 고랑까지 자랍니다. 이때는 두둑에 있는 양분과 두둑을 벗어난 양분까지 뿌리가 알아서 광범위한 양분을 흡수합니다. 여름 끝자락 가을 초입에 뒤늦은 풋고추가 많이 달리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수분 증발이 많지 않은 선선한 기후와 양분을 흡수하는 밑에 달린 고추가 없어 양분이 위로 집중되는 원인도 있지만요. 뒤늦게 달린 이 많은 고추가 일부라도 한여름에 달려서 홍고추로 수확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고추를 키우면서 양분 관리는 엽면 시비로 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땅에다 합니다. 지금까지 보셨듯이 기본 추비는 당연 땅에다 하고요. 추가적인 추비는 고추가 자라는 상태를 관찰하면서 역시 땅에다 관주를 합니다. 점적 호스를 설치하였지만 포기 수가 많지 않아 분무기를 이용하여 쉬운 방법으로 관주를 합니다. 추비 내용이 궁금하시죠? 텃밭 고추잖아요. 가지고 있는 것 합니다. 지금은 요소비료와 직접 만든 음식물 액비입니다. 전문 농가분들이 보신다면 뭐가 좋고 뭐를 해야 한다 라고 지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많은 양의 고추가 아니라서 최대한 가지고 있는 것으로 관주하며 하지 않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방법은 고추가 많이 달려서 다음 꽃 착과를 위한 추비입니다. 물에 녹여서 하는 관주 추비는 흡수성이 빠릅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피고 있는 꽃에도 필요한 양분이 흡수되기 때문에 수정률도 높아지고 낙과율도 줄어서 더 많은 고추가 달립니다. 참고로 2주 전에는 지금의 방법으로 질산 칼슘과 음식물 액비를 주었으며 지금은 두 번째 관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주 구멍을 따로 만들지 않고 고형비료 넣을 때 만들어진 구멍에 넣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멀칭 비닐은 가급적 훼손하지 않아야 병해충 관리에 도움이 되며 장마철 과수분에 의한 문제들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주는 3차 꽃이 필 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비도 3차 꽃이 필 무렵이 될 것이며 앞에서 설명드린 이 자리에 고형비료를 넣는 것으로 고추 추비는 더 하지 않을 것입니다. 고추 추비는 심은 날짜로 주는 게 아니고요. 자라는 상태에 의한 판단으로 주는 게 정확합니다. 또한 어떤 종류의 추비를 주는 것이 좋은지도 밭의 환경과 자라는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저처럼 텃밭을 하고 있다면 무엇을 주든 주지 않는 것보다 주는 게 좋으며 조심할 것은 과하면 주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